할게요.
네.
신께서 행하신 복수.
끝. 이, 네, 의철님. 네. 아, 맛있지, 맛있지.
삼십 초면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닌가?
맞아. 저 다 됐어요.
네. <laughs> 오늘 전문 켜고 오늘 그냥 스펙을 보여주자.
나 노블 없, 나 노블 없는데. 그냥 노블 합시 한번 재봐야겠다.
가자. 오늘 찢을게요.
가자. <laughs>
더스크 찢으면 거공 안 나옴.
덥다.
개웃.
가자.
음, 이쪽으로.
아,
아프지 마세요. 정화의 빛으로.
아니.
아야. 더스크 무적자리가 어딨어.
어, 그렇군. 근데
<laughs> 오케이. 극딜 준비.
아, 이게 왜 맞니?
저들을 용서치 마세요.
딜 좀 하자, 딜 좀.
일 하나도 안 나온 것 같은데 왜 반피 갖고 와?
나 진짜 하나도 안 넣었는데?
저, 저 쥐똥만큼 났는데, 진짜로.
누가 다 넣는 거야?
평화. 이쪽으로.
아직 프레이 살아있어, 빨리 프레이 쳐. 안 돼!
빛의
사라진다.
신성한 빛이.
안 돼, 프레이 사라진다.
사라질 때 다 됐어, 정말.
안 돼, 사라졌어.
꺼졌어.
근데 이거 문 한번 더 열릴 것 같아.
신성한 빛이.
왜 벌써 삼십 퍼지?
신성한 빛이.
알 수가 없네.
아, 이거 죽기 싫어.
그곳으로 들어가기를.
아이고, 왜 벌써 왔지?
억까 멈춰.
와.
아, 죽어버리고. 아, 죽을래, 그냥. 어, 죽을래. 키보드 겁나 두드렸는데 죽어야 돼.
숭고한 뜻.
아싸, 아, 누가 풀어줬어.
평화와 안식.
또 열리나? 아니네.
신성한 빛이.
어, 어, 피가 없어.
<laughs> 빈 막대가 돌아다니시더라고. 온다.
자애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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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에바.
아, 돌았나? 돌았나? 아! 나, 나, 나 지금, 와, 진짜 나 방금 몇 개 맞았는 줄 알아?
아, 방금, 방금 개에바임.
이곳은
저, 저랑 같은 데 있었음.
방금 진짜 여덟 개 맞았어.
아, 말이 안 됨, 이거.
아, 개쓰레기 진짜 열받네.
신성한
저랑, 저랑 같은 데서 계속 쳐맞고 계셨어.
진짜 뚝배기 존나 깨졌어요.
졸라 아프겠다, 진짜. 아픈 게 아니라 대가리가 깨졌네.
그러면서 비득. <laughs> 전부 다 빨려 들어가.
평화.
에테리얼스가 빨려 들어갔는데 살았어. 아, 뜨거, 뜨거. 어, 깼다, 나이스.
어,
아, 뭐, 딜을 안 넣은 것 같은데?
너무 극혐이야.
나 이십 조밖에 안 했는데?
나, 나 딜 진짜 안 넣었는데. 뭐지?
이십 조. 이거 맞나, 이거?
알 수가 없어.
레전드네.
알 수 없어. 놀궁? 어, 진짜 놀궁이다.
아, 나 마스테마 보고 고공인 줄 알았잖아.
<laughs>
설레네.